2012년 1회 전기산업기사 실기 9번부터 같이 또 가봅니다. 반도체의 스위칭 이론을 이용해서 표현된 무접점식 논리회로 요거죠. 그럴 때 아래 예와 같이, 이런 예와 같이 접점에 의해서 표시할 수 있다. 이것을 이렇게 표시한 거죠. 즉 여기 A 입력이 들어가서 지금 이거 AND긴 한데요. 우리가 A와 A를 AND를 하게 되면 그냥 뭡니까? A가 되죠. 그래서 A가 동작하면 그게 바로 출력 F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래서 A의 입력이 들어오게 되면 출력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출력 자체가 여기 F 이쪽 A 접점으로 전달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로 지금 표현했다. 이것과 같이 한번 나타내봐라 그 얘기죠. 그래서 1번 이렇게 생긴 로직 기호를 이런 유접점 기호로 나타내봐라. 이건 두 개가 A, B가 AND죠. AND는 뭡니까? A, B 두 개 A 접점을 직렬로 연결해서 F의 출력이 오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값을 A 접점으로 만들어서 A, B 이렇게 써주고요. 그때의 출력 이것이 이쪽 다른 곳 어디인가 이렇게 A 접점으로 나타내 준다. 일종의 릴레이를 생각하면 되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2번도 이 두 개가 OR죠. OR. 이거는 OR 게이트이기 때문에 둘을 병렬로 연결해서 이거하고 동일한데 이 부분만 이렇게 A와 B를 병렬로 연결해서 표현해 주면 되죠. 여긴 동일하게 출력 F가 이렇게 나타난다. A 접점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아하, 여기 병렬로 하되 최종적으로는 부정으로 출력 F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것은 이 F를 B 접점을 써주면 되겠죠. B 접점. 그래서 이거하고 동일하되 여기만 B 접점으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하고 동일하게 A와 B를 이렇게 OR로 병렬로 표현했고 여기만 B 접점 붙여야 되죠. A 접점은 여기 떨어뜨려야 됩니다. 떨어뜨려야 되고요. 얘는 아래쪽에다 붙여서 표현해 준 형태로 얘를 나타내 주면 되겠죠. 10번 주어진 조건을 보고 다음 시퀀스 회로를 작성하시오. 자, 푸시 버튼 4개가 있고요. 릴레이는 1, 2, 3, 3개를 이용하고, 자, 계전기의 보조 A 접점, B 접점을 추가 또는 삭제해서 작성하되 불필요한 접점 사용하지 않도록 하고 접점의 명칭을 기입하는데, 자, 어떻게 한번 구성해 보라고 했냐면요. 먼저 수신한 회로만 동작시키고 그 다음 입력은 주어도 동작하지 않도록 회로를 구성하고 타임 차트를 그려라. 즉 이거는 먼저 수신된 회로만 동작하고 나머지 거 아무리 눌러봐야 동작하지 않도록 하는 일종의 장학 퀴즈 여러분들 생각하자고 그랬죠. 이렇게 A, B, C 세 사람이 퀴즈를 냈을 때 여기 버튼 이렇게 하나씩 있을 때, 자, 퀴즈를 내면 얘가 버튼을 눌러서 여기 불이 들어오게 되면 나머지 얘네 둘은 얘보다는 뒤에 누르게 되더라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그런 회로 우리가 이론 시간에도 살펴봤죠. 자, 여기에다 작성을 해보는데요. 사실상 요 x1의 비접점을 이쪽 나머지 거에다 심어두는 거죠. 그래서 얘가 동작을 하게 되면 비접점이 열리면서 여기에 아무리 눌러도 반응하지 않도록, 마찬가지로 x2의 비접점을 이쪽과 이쪽에 심어 놓고요. 또 x3의 비접점을 이쪽과 이쪽에 심어 놓게 되니까, 즉 x1 두 개 비접점, x2 비접점을 이쪽 자기 쪽이 아닌 다른 쪽에다가 심어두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보면 이렇게 x1이 있으면 x1의 비접점을 여기, 여기 심어두고요. x2의 비접점을 이제 이쪽과 이쪽에 심어두고 x3의 비접점을 이쪽, 이쪽에 심어두고 나서 이것은 지금 x1의 자기 유지를 위한 접점, 그리고 푸시 버튼 1, 2, 3 마찬가지로 자기 유지를 위한 접점이죠. 자, 동작 과정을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봅시다. 전원이 이렇게 연결이 되면, 자, 먼저 푸시 버튼 1을 누르게 되면, 그렇죠. 여기 여자가 되죠. x1이 여자 돼서 A 접점 달라붙고요. 여기 B 접점은 떨어지면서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었다가 그 뒤에 아무리 여기 푸시 버튼 2를 이렇게 눌러봐야 반응 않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가 열려있기 때문에 이 x2가 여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x3로 여기 푸시 버튼 3로 가서 또 아무리 이렇게 눌러봐야 역시 반응이 없는 거죠. 그 이유는 여기 x1이 역시 B접점이 떨어지면서 이쪽에 전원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자, 푸시 버튼 4는 우리가 리셋이 되는 거죠. 일종의. 누르고 나서 이런 상태에서 다시 이번엔 푸시 버튼 2를 한번 누르면 이때는 여자가 되죠. 그래서 x2가 여자가 돼서 자기 유지되고요. x2의 B접점 떨어지면서 어호, 이쪽 이제 아무리 눌러봐야, 그렇죠? 역시 푸시 버튼 1 아무리 눌러봐야 얘 때문에 반응이 이루어지지 않죠. 이렇게 되고요. 푸시 버튼 3도 이렇게 눌러봐야 반응이 없는 거죠. 그렇죠? 여기 이렇게 동작하는 회로죠. 마찬가지로 리셋하고 이제 푸시 버튼 3를 역시 누르게 되면 여자 되고요. A 접점 달라붙고 여기 B 접점 떨어지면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눌러봐야 역시 얘 때문에 반응하지 않고요. 또 이쪽 푸시 버튼 2도 아무리 눌러봐야 반응하지 않는 이런 회로를 의미하는 거죠. 자, 이렇게 구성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타임 차트는 어떻게 만들어주면 됩니까? 여기 보시면 푸시 버튼 1이 눌려지게 되면 x1이 여자 되죠. 그래서 리셋이 될 때까지 푸시 버튼 4가 리셋이기 때문에 여기 될 때까지 얘가 이렇게 여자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여자가 되죠.
그리고 아무리 사이에 눌러봐야 반응 없다고 그랬죠. 마찬가지로 리셋이 된 상태에서 푸시 버튼 2를 누르게 되면 X2가 여자가 되고요. 푸시 버튼 4를 누를 때까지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 중간에 푸시 버튼 1과 여기 3를 눌러봐야 아무 반응 없고요. 다시 또 리셋이 된 상태에서 푸시 버튼 3를 누르게 되면 X3가 여자되죠. 역시 리셋 버튼 4가 눌리기 전까지 이렇게 여자되는 이 형태로 여러분들 타임 차트 색칠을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11번 다음 그림과 같은 평면의 건물에다가 배선 설계를 하기 위해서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분기회로수를 결정하라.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16A 분기회로고요. 배선 전압 20이니까 이 전체 설비 용량을 계산하는데 이때 이 면적 구할 수 있죠. 4m와 13m. 그래서 이 면적에 해당되는 부분은 제곱미터당 20V, 또 이 면적에 해당되는 부분은 제곱미터당 5. 그 다음에 여기는 또 13에다가 가산부하까지 여긴 있네요. 요거에다가 그렇죠. 30을 곱한 뒤에 가산부하까지 해서 전체 설비 용량을 우리 배전 전압으로 나눠주게 되면 그때 들어가는 전류값이 얻어지죠. 그것을 16으로 나눠주면 16분기회로 얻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부하 밀도에다가 면적 곱한 것들을 더해서 전압으로 나눠주게 되면 부하 전류값이 나오고요. 그것을 분기회로 전류로 나눠주게 되면 분기회로 수가 얻어졌죠. 그래서 설비 용량은 여기 면적이 4 곱하기 13에다가 20을 곱한 거죠. 그리고 여기는 또 2 곱하기 13을 해야죠. 그리고 5를 곱하니까 요 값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13과 여기는 그러면 6이 되겠죠. 예, 둘이 더한 6m가 되기 때문에 6과 13을 곱해서 30을 하고요. 거기에 최종적으로 가산부하 800을 추가하라고 그랬죠. 자, 이 값을 계산해 보면 4310이 나오고요. 여기 분자에 해당되는 값이죠. 이제 분모에 220과 16A 이렇게 대입을 해주게 되면 1.22회로가 나오니까 당연히 이거 절상을 해서 2회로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16A 분기 2회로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12번 지표상에 20m 수조가 있다. 여기 분당 18세제곱미터의 물을 양수하는 데 필요한 펌프형 전동기의 소요 동력. 자, 효율은 0.7을 쓰면 되고요. 여유계수 쓰면 되죠. 이렇게 펌프형 전동기 출력 구하는 공식, 우리가 분당으로 주어지거나 또는 초당으로 주어질 때 어떤 걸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때 Q는 양수량이고요. H는 낙차, 그리고 K는 여유계수, 효율, 그럴 때 전동기 용량 킬로와트 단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요거 우리가 그동안에도 요걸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이 Q는 그러면 초당으로 우리가 계산해야 되니까 여기가 분당이라면 이걸 초당으로 계산하면 얘를 60으로 나눠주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Q 대신에 18을 이제 60으로 나눈 값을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여유계수 1.1, 18을 60으로 나눈 값, 그리고 여기가 낙차 H죠. H 얼마였습니까? 여기가 20m, 20m, 그리고 효율이 0.7을 대입해서 풀어주면 92.4kW가 답이 되는 거죠. 13번 평면이 이런 면적인 사무실의 40W에 전광속 2400, 그 다음에 평균조도 120 룩스를 유지하도록 설계했다. 형광등 수를 산정하라. 자, 유지율, 이것은 우리가 보수율이라고 하고도 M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감광보상률과 서로 역수관계인데 우리는 감광보상률을 쓰니까 요걸 유지율분의 1을 곱해야죠. 또 조명률 50% 주어졌을 때 이거는 뭐 FER는 ESD 기본 문제라고 할 수 있죠. N값을 구하니까 FU가 내려가고요. 여기가 2400에 0.5가 대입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120이죠. 120. 그 다음에 12 곱하기 24 면적 대입하고요. 감광보상률 요것은 유지율 또는 보수율분의 1이니까 이거 0.8분의 1을 해야 됩니다. 요거 계산해주면 36등이 나오네요. 자, 기본 문제라고 할 수 있고요. 14번 명칭을 적으시오 그랬네요. 자, 요거 특별히 안타깝지만 우리가 분당국가 좀 생각하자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분전반이고 얘가 배전반입니다. 그리고 분전반, 요것은 제어반입니다. 그리고 여기 배전반 앞에 이렇게 하나 더 있는 게 제어 방지 전원 회로용 이 말이 하나 더 붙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분전반에다가 하나 더 붙은 거 재방지 전원 회로용이 하나 더 붙죠. 재방지 전원 회로용 분전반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15번 회로도는 펌프용 3.4kV 모터, 그 다음에 GPT의 단선 결선도이다. 회로도를 보고 질문에 답해봐라. 지금 1번에서 6번 표시된 보호계전기 및 기기의 명칭을 쓰라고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CT 뒤에 붙어있죠. CT 뒤에 이거 과전압 아니 과전류 계전기죠. 과전류 계전기. 그리고 여기 전류계형 전환개폐기 있으니까 여기 전류계가 와야 되겠죠. 2번은 전류계가 오고요. 그 다음에 3번이 여기 있죠. 여기가 지금 ZCT죠. ZCT고 여기가 GPT입니다. 그래서 지금 ZCT와 GPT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 이건 선택 지락 계전기입니다. 선택 지락 계전기. 그래서 SGR 이렇게 되죠. SGR. 그래서 뭐 DGR 방향 지락 계전기냐 선택 지락 계전기냐 따졌을 때 이거 3.3kV 비접지 방식일 때 요거 선택 지락 계전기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선택 지락 계전기가 맞고요.
이것은 접지식일 때, 여기가 비접지일 때 쓴다는 거. 그리고 3.3kW 요거 비접지로 공급하게 됩니다. 4번은 뭡니까? 여기가 GBT죠. GBT에서 요거 부족전압 계전기가 와야 되겠죠. 부족전압 계전기가 오게 되고, 그렇다면 여기는 지락 과전압 계전기가 옵니다. 여기가 부족전압 계전기, 그리고 여기는 과전압, 부족이면 과전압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지락 과전압 계전기가 오게 되고요. 그리고 요것은 이제 영상 우리가 전압계가 오게 됩니다. 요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 7에서 11까지, 자, 7번을 보면 요거 퓨즈 기호죠. 전력 퓨즈라고 할 수 있고요. 단락사고 시의 기기를 전로로부터 분리해서 사고 확대를 방지하는 거죠. 그리고 8번은 요것은 지금 여기 전동기 펌프형 모터 요걸 개폐하는 개폐기입니다. 개폐기. 그래서 전동기 기동과 정지를 얘가 담당하게 되고요. 9번은 요거 직렬 리액터죠. 그리고 10번 여기가 방전 코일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력 콘덴서가 됐죠. 그래서 직렬 리액터 제5고주파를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방전 코일은 콘덴서에 축적되어 있는 잔류 전하를 방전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력용 콘덴서 역률을 개선하기 위한 목적이 되는 거죠. 펌프형 모터의 출력이 260kW고 역률이 85일 때 이것을 95로 개선하는 데 필요한 전력용 콘덴서 용량, 뭐 기본이 되고 자주 나오는 거죠. 여기 유효 전력에다가 역률에 해당되는 탄젠트 세타 1, 또 이 역률에 해당되는 탄젠트 세타 2를 구하는 거죠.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요거 유효 전력 그대로 오면 됩니다. 260kW 그대로 오면 되고요. 자, 코사인이 0.85니까 사인은 루트 1-0.85, 또 코사인 0.95니까 루트 1-0.95가 되는 거죠. 계산해 보면 85.68kVA, 뭐 기본이 되는 공식 문제가 되겠죠. 16번 그림과 같은 단상 변압기 세대가 있을 때 질문에 답해봐라. 자, 주어진 변압기를 그림에 델타 델타 결선해봐라 그랬죠. 여기 이렇게 하나 서로 맞잡아야죠. 델타 결선 이거 많이 해본 거죠. 이렇게 서로 손을 맞잡아 줘야 됩니다. 여기도 델타 결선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손을 맞잡아서 하나씩 꺼내주면 되죠. 여기서 하나 꺼내고 꺼내고 꺼내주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에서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꺼내주면 됩니다. 뭐 이쪽에서 해도 괜찮습니다. 이쪽에서 해도 괜찮고요. 어차피 같은 결선이니까. 자, 이렇게 델타 델타 결선을 하게 되고요.
또 이렇게 델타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던 중 한상 변압기가 고장이 생겨서 분리하고 두 대를 가지고 3상 전력 공급을 하려고 한다. 결선도를 그리고 명칭, 명칭은 VV 결선이라고 할 수 있죠. VV 결선이 되는 건데 요거 하나가 고장났다고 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V 결선 생각해 보면 이쪽 V, 이쪽 또 V 이렇게 보면 여기서 하나 꺼내고 여기서 하나 꺼내고 이렇게 꺼내게 되죠. 하나, 둘, 셋 이렇게 꺼내죠. 델타 결선에서 여기 하나가 이렇게 고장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에서 이렇게 요 둘을 하나로 일단 묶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고장 났다고 하고 이 둘을 하나로 일단 묶어준 상태에서 양쪽 끝에서 꺼내고요. 묶은 쪽에서 하나를 이렇게 꺼내게 되죠. 그래서 양쪽 끝에서 이렇게 이렇게 꺼내고 묶은 쪽에서 한 곳에서 이렇게 꺼내면 이쪽 V 결선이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옆 사람하고만 이렇게 손을 잡고 양 끝쪽에서 하나를 꺼내고요. 양 끝쪽에서 이렇게 하나를 꺼내고 역시 이쪽에서 하나를 꺼내주면 이제 V 결선이 완성이 된 거죠. 그리고 이것은 VV 결선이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이번 문항에서 변압기 한 대 이용률 구하라고 그랬죠. 자, 이용률은 우리 두 대가 실제로 들어갔는데 실제로는 한 개의 용량에 비해서 루트 3배만큼을 이용하게 되죠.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2K분의 3K 한 대의 용량을 K라고 한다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루트 3이죠. 루트 3 여기처럼. 그래서 2분의 루트 3 곱하기 퍼센트니까 100을 곱해서 86.6% 이용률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변압기 두 대의 삼상 출력은 델타 델타 결선에 비해서는 얼마가 되는가? 이거는 출력비를 구하라는 소리죠. 그래서 출력비 이거는 우리가 델타 델타일 때는 3K였죠. 3K였을 때 여기에서 V 결선에서는 루트 3K만큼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건 루트 3분의 1과 같고요. 곱하기 100을 해서 57.74%가 출력비가 되고요. 자, 델타 델타 결선의 장점을 두 가지 적으라 그랬는데 우리가 델타 델타 결선은 방금 본 거와 같이 한 대가 변압기 한 대가 고장이 나도 V 결선을 통해서 3상 전력 공급이 가능하고요. 또 델타 결선 내를 제3고주파 전류가 순환함으로 밖으로 이 제3고주파 전류가 흐르지 않죠. 그래서 델타 결선 내를 제3고주파 전류가 순환하게 되므로 기전력 파형에 왜곡이 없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또 하나 얘기하자면 우리 전류값이 여기 상전류가 주어지게 되면 이 선전류로는 그거에 루트 3배가 오게 되죠. 상전류가 있을 때 이 선전류 자체는 루트 3의 IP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상전류가 선전류에 비해서는 그럼 루트 3분의 1배가 되니까 즉 작은 상을 가지고도 큰 전류를 이용할 수 있어서 이 대전류용에 적합하다, 이런 것도 한 가지 추가할 수 있는 장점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16번까지 같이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